자, 그래서 지금 얘가 이제 돈이 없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랬더니 이제 얘가 뭐를 해요? 그는 생각하고 그리고 생각을 했대요. 이 말은 뭐예요? 계속 고민에 빠졌다 이런 얘기죠. 어떻게 하면 풍차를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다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sudden, 갑자기예요. 이것도 네모 하나 치세요. 갑자기 he got an idea 해서 그가 하나의 어떤 생각을 떠올렸대요. 하나의 어떤 생각을 떠올렸는데 그 생각이 뭐냐라고 얘기하니까 아, 쓰레기는 자유롭잖아. 다른 말로 얘기하면 공짜잖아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떠올린 생각이 뭐예요? 공짜였다 이런. 아, 쓰레기가 공짜였으니까 그럼 뭘 찾아본다는 거야? 그렇지, 쓰레기를 찾아본다 이런 얘기죠. 그럼 아까 우리가 했던 말에서 뭐 있었어요? 이 윌리엄이라는 애가 뭘 쓰레기 더미를 찾다 그래 이거야 하면서 old pan을 찾아냈잖아. 맞죠? 이 얘기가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주어 동사 체크할게요. 자, 그는 생각하고 또 생각했습니다. 이거는 쭉 넘어가고요. 갑자기 그는 뭐 했다? 어, 떠올렸다 이런 얘기예요. 하나의 어떤 아이디어를 떠올렸어요. 왜? 쓰레기는 뭐하기 때문에? 공짜기 때문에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건 주어 동사 안 찾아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He could. 자, 그는요, take anything. Could take anything. He could. 자, 그는요, 할 수 있었어요. take, 가질 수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anything이란 말이 들어가는데 이건 어떤 것이든 이란 뜻이에요. 어떤 것이든 가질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로부터? 어, from a garbage pile로부터. From a garbage pile로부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pile이란 말은 아까도 얘기했처럼 더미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그는 뭐 할 수 있었다? 어떤 것이든 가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뭐로부터? 쓰레기 더미로부터 뭘 가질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so he went, 그는 갔답니다. 당연히 쓰레기 더미로부터 뭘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당연히 어디로 가겠어요? 당연히 쓰레기 더미로 가겠죠. 그죠? 그래서 쓰레기 더미 에이씨, 뭐 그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 went through one 합니다. Went through. Went through 하는 말은 아까 우리가 look through 하는 말과 가- 마찬가지로 살펴보다 이런 뜻인데 그래서 살펴봤어요. one을요. 여기서 one은 쓰레기 더미 pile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one 하는 거 windmill이었고 여기서 one은 쓰레기 pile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요거 만약에요, 두 개의 one에다가 밑줄 그어놓고 이 다음 중 가리키는 대상을 짝지어서 골라라라고 얘기를 할 때 요 one one 두 개 다 밑줄 그어놓으면은 이걸 여러분들이 서술형으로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하, 첫 번째 one은 windmill이고 두 번째 one은 쓰레기 더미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To find some useful parts 하죠. To find, 찾아내기 위해서. 뭐를? Some, 몇 개의. Useful, useful 하는 말은 유용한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parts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부품이 되겠죠. 그러면 다시 주어 동사 보겠습니다. He could, 그는 가질 수 있었습니다. Take 할 수 take 할 수 있었다 이런 얘기죠. 어떤 것이든 가질 수가 있었다. 뭐로부터? From a garbage pile로부터 이렇게 들어가고 so 그래서 그는 갔대요. 어디를 갔다? 아, 살펴봤대요. 뭐를 살펴봤다? 이 one, 아까 얘기했던 쓰레기 더미를 살펴봤다라고 얘기를 하죠. 별로 힘을 주고 있지도 않은데 되게 빨리 부러지네요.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위에 보니까 find, 찾기 위해서. 뭐뭇을 찾기 위해서. 찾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발견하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몇 가지의 유용한 부품들을 발견하기 위해서 뭘 했다? 쓰레기 더미를 찾아가 쭉쭉쭉 뒤졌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그 윌리엄을 바라보고 있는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어머, 쟤 가난하니까 이제 눈에 뵈는 게 없나 봐. 어, 어떡해, 불쌍해. 이건가 봐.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죠? 어, 내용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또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그렇게 쓰레기 더미를 찾았으면 사실은 아까 그 결과 내용이 이미 지금 제일 앞에서 나왔어요. 찾아갖고 뭐 펜을 만들어가지고 그래 이거야 하고 난 다음에 당연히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그, 그 펜을 만들어가지고 뭐 이제 마을 사람들을 돕고 가족도 돕고 그래서 위대한 발명가가 되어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다음 볼게요. 그래서 people whispered 그죠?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사람들이 속삭였대요. 속닥속닥거렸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사람들이 속닥속닥거리기를 That boy is crazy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소년 미쳤어. 저 소년 미쳤어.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당연히 미쳤다 하겠죠. 가난해 죽겠는데 거기다 쓰레기를 뒤, 뒤지고 앉았으니. 그래서 저 소년 미쳤어라고 얘기한대요. 그래서 윌리엄 did not care 합니다. 그래서 근데 얘는 뭐 하지 않았다? 신경 쓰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윌리엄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라고 합니다. 자, after hard work, after 뭐뭐 후에, hard work라고 하면은 열심한 열심인 일, 열심히 하는 일. 그러니까 hard work라고 하는 건 끊임없는 노력 끝에 뭐 이런 얘기예요. 끊임없는 노력 후에 어 노력 후에 그리고 and lots of research 하죠. And lots of Lots of research. 자, 이런 어떤 연구 끝에, 연구 후에 뭐 했다? 뒤에 보면은 윌리엄은 마침내, 아, 드디어 윌리엄은 finally 마침내 뭐 할 수밖에 없었어요. 당연히 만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made a windmill. 그래서 풍차를 만들었대요. 자, 이제 어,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이제 흐름 알겠죠? 자, 처음에 아까 처음에 그 단락 내용은 그래 이거야 하면서 이제 그 처음에 어떤 결과물을 보여준 거고, 그럼 이 사람이 어떻게 만들었을까 하는 이 사람의 어떤 처음 이야기부터 이제 지금까지 쭉 내려오는 거예요. 이제 windmill을 마침내 만들었다 이런 얘기죠. 자, 마침내 만들었어요. The wind blew. 그 바람은 blew 불었대요. 이게 blow의 과거형입니다. Blew 불었어요. 그리고 그 windmill이 바람이 부니까 그 windmill이 그 풍차가 어떻게 돼요? 그 풍차가 아까 우리가 발산하다 만들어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Generated 그 다음에 electricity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전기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he was very excited. 그는 당연히 흥분할 수밖에 없겠죠. He was very excited. 당연히 흥분을 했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뭐 하게 되어서 to 뒤에 넘어가니까 see that 그것을요. See that it worked. 그것이 작동하게 되는 그것을 보게 되어서 흥분을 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I did it 하죠. 내가 그것을 했어 라고 얘기를 해요. 내가 그것을 해냈어, 만들었어. 그러니까 이 말의 함정은, 아, 이 말의 그 내용은 내가 드디어 고생 끝에 전기를 만들어낼 풍차를 만들었어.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 뒤로 보시면 shouted William 하죠. 그래서 shouted 소리를 쳤답니다. 누가요? 윌리엄이요. 아까 this is it 할 때도 그렇게 얘기했던 거죠. 자, now 이제는 이제는 얘가 또 한 말 합니다. Now 이제는 I can make life. I can 할 수 있다. Make 만들 수 있대요. 삶을 어떻게 할 수 있다? Better 더 좋게 만들어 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누구를 위해서? For my village 합니다. 나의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한번 주어 동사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이 속삭였대요. 속삭였는데, 자, 보세요. 저 소년이 미쳤나봐 라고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저 소년이 미쳤나봐. 그 목적어는 생략하겠습니다. 그래, 그렇지만은 이 윌리엄은 뭐 하지 않았다? 신경 쓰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다시 한번 이 care는 신경 쓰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did not이 들어갔으니까 신경 쓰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after hard work, 그 다음에 and lots of research 합니다. 여기서 일단 lots of 대신 쓸 수 있는 말은 much입니다. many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리서치에 이에스가 안 붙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그냥 셀 수 없는 명사로 쓴 거거든요. 그래서 much는 much로 써야 되지 many를 쓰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윌리엄은 마침내 뭐 했다? made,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들었어요. 뭐를요? 풍차를 만들었어요. 어, 이게 지금 내가 글씨를 잘못 썼죠. 지금 the wind죠. 미안합니다. 바람이 바람이 불었고요. 그리고 맞죠? 바람 맞아요. The wind, 어, 맞죠. 그래서 바람이 불었고 그 다음에 이 풍차가 뭐를 만들어냈다? 전기를 만들어냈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계속 했던 말이 그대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그는 뭐였어요? 매우 excited 할 수밖에 없었겠죠. 요거는 이렇게 끊고요. 그 다음에 to see, 그것을 보게 되었다는 거. It worked, 그것이 작동한다는 것을 보게 되어서 이제 흥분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거기서 지금 그 it이 가리키는 것은 아까 얘기했던 요 풍차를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I did it, 난 그것을 했어 라고 윌리엄이 소리치고 나는 이제 뭘 할 수 있다? 만들 수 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나는 이제 뭐 할 수 있다? 만들 수 있다. 뭐를? 삶을 더 좋게 만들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나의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됐습니까? 자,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마지막 문장을 한번 쭉 다시 한번 볼게요. 마지막 문장은 자, many people came to see his windmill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자, 계속 쓸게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왔어요. 뭐 하려고? 보려고. 뭐를? 그 풍차를요. 그 풍차를 보려고 왔어요. 그래서 뒤에 보니까 a radio station heard, 한 라디오 방송국이, radio station, 많은 한 방송국이 들었답니다. 뭘 들었을까요? 당연히 이 윌리엄이 뭐 했다는 거, 풍차를 만들었다는 얘기를 들었겠죠. 그래서 about him, 그에 관해서 얘기를 들었고요. 그에 관해서 얘기를 들었고 그 다음에 and 뒤로 넘어가니까 interviewed him 갑니다. interviewed. 자, 자 당연히 인터뷰를 했겠죠. 그와의 인터뷰를 하면 당연히 이것저것 물어보겠죠. 어떻게 사셨습니까? 왜 이런 발상을 하셨습니까? 뭐 이렇게 얘기한 게 나오겠죠. 그래서 after that, 그 이후로, after that, 그 이후로 그렇게 뭐 연, 방송 나오고 난 이후로 이 윌리엄은 당연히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became, 되었다. 뭐가 되었다? famous, 유명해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and had a chance, 그리고 기회도 가졌대요. 뭐를 기회를 가졌다?
뒤에 보니까 무슨 기회? To study in high school again 가죠. 아, study 공부할 기회 in high school 어디에서? 고등학교에서. 그러면은 again 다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듣고 인터뷰를 하니까 그러면 방송이 막 뜨게 되면은 전 세계적으로 뭐 좀, 아, 씨 욕한 거 아니고요. 그 전 세계적으로 심지어는 전 세계적으로도 되게 유명해지겠죠. 그러면 아, 이 사람의 아이디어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나는 이 사람을 우리 학교에 보내고 싶습니다. 아, 들여 입학시키고 싶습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학교에 다시 공부할 수 있었대요. 나중에는요. Later. 나중에는 나중에는 he went to study. 그는 갔대요. 뭐 하려고? 공부하려고 갔대요. 어디를요? At 뒤에 보니까 어, American University 가죠. 요거는 그냥 에이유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American University에서 공부를 하기 위해 갔대요. 자, 이제 그는 어떻다? He now. 그는 지금 travels around 갑니다. 여행을 합니다. 전 세계를요. Around the world. 전 세계를 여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고 and 그리고 tells messages 가죠. And tells messages. 메시지를 이제 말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마지막에 하는 말은 그냥 끊을게요. 요거는 빈칸 책 빈칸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하세요. Trust yourself and don't give up. 네 자신을 믿고 절대 포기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쌤 요거는 주어 동사 따로 안 찾을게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찾아보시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본문 내용 설명하는데 자그마치 한 사십 분 정도가 걸렸는데 한 번도 이렇게 해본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누구 말 맞다나 꼼꼼하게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해보는 거니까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어디로 넘어가냐면은요. 그 사 페이지 보겠습니다. 사 페이지에 자, 의향 표현하기, 격려하기 나오는데 요거는 그냥 책을 보면서 읽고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의향을 나타내는 표현해 보니까 I'm thinking of, 그 다음에 I will, 그 다음에 I'm going to, I have a plan, I'm scheduled to 나오는데 의향 표현하기라고 하는 말은 결국 뭐냐면은 앞으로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뭐 할 계획이거나 아니면 앞으로 뭐뭐 할 생각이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지금 비슷한 구문으로 전부 다 확인해 주시면 돼요. 특별히 지금 will이나 be going to나 plan이란 말이 들어가게 되면 뭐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이긴 한데요. 특히 거기 의향을 나타내는 표현 네모의 제일 밑에 보면 I have a plan 하고 to 동사 원형 나오죠. 거기에 동그라미를 좀 칩니다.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I'm scheduled 다음에 to 동사 원형 나오면 이것도 뭐 뭐 할 일정이 잡혀 있다 이런 얘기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해가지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대방의 의향을 묻는 표현이잖아요. 이때는 공통적으로 뭐가 들어가냐면 what이 들어가요. 왜냐하면은 너 뭐 할 거니? 너 이번 주말에 뭐 할 예정이니? 그러니까 뭐 할 예정이니라고 하면 나가 뭐 한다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질문할 때도 What do you want? 라고 이렇게 묻게 되면 우리가 그냥 단순한 대화로 얘기하면은 뭐, 뭐 play soccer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만 우리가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요, What do you want? 라고 물으면 I want 라고 대답을 해야 되고 What are you thinking of? 라고 물으면 I am thinking of 이렇게 대답을 해야 돼요. 마찬가지로 What will you? 이렇게 물으면 I will 이렇게 물어야 되고 What are you going to? 이렇게 물으면 I am going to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planning이 대신 들어가면 I am planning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런 정도 확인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두 번째 격려하기는요. 당연히 격려를 할 때는 어떤 상황이 먼저 나와야 되냐면 안 좋은 상황이 먼저 나와야 돼요. 그래서 뭐 안 좋은 상황이 나와서 내가 뭐 시험에 떨어졌다, 뭐 아니면은 뭐 뭐가 있을까요? 엄마가 나에게는 뭐 장난감을 사줬는데 나이 아니, 아니 엄마가 내 동생에게는 장난감 사줬는데 나에게는 안 사줬다, 뭐 이런 거라든지 뭐 약간 좀 안 좋은 얘기들이 좀 나와야 돼요. 그러면은 그 말을 들은 애가 뭐 괜찮아, 힘내, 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거기 격려하는 표현에 보면은 뭐 don't give up, don't worry, cheer up. 그 다음에 조금 기억해야 될 건 밑줄만 그을게요. Just keeping on trying 합니다. 요거는 뭐 계속 노력해봐 이런 얘기죠. 한 번 한 번 시험 쳐서 떨어졌기 때문에 두 번 해봐야 안다. 그래서 계속 노력해봐라 라고 얘기하는 거. 그 다음에 you will do better next time 하면 다음번엔 더 잘할 거야. 이것도 시험에 떨어졌을 때 다음에 한번 응원해줄 때 하는 말이긴 합니다. 알겠죠? 자, 그런데 거기 밑에 알찬 플러스 별표치입니다. 알찬 플러스는 왜 별표치라고 하냐면은 대화 순서가 이래요. 처음에 어떤 친구가 표정이 안 좋아요. 그러면 이 다른 친구가 묻겠죠. 무슨 일이야? 그러면 앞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다. 그러면 힘내, 더 잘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대화 순서가 연결이 돼줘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처음 얘기할 때 무슨 일이야? 라고 이렇게 물으면 어, 당연히 무슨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응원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thank you 이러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 페이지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팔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팔 페이지는 Put It Together니까 거기 대화 내용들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하준아, did you see the poster for the science contest? 갑니다. contest란 말은 대회라는 뜻이에요. science가 들어갔으니까 과학이겠죠. 그러면 과학 대회에 너는 그 포스터를 봤느냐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yes, I did, Miss Johnson 갑니다. Miss Johnson 하는 거 보니까 이거는 선생님이겠죠. 그래서 네, 존슨 선생님, I already entered 갑니다. 여기서 enter는 참가하다 이런 뜻입니다.
사실 이 단어를 이렇게 쓰진 않는데 어쨌든 어쨌든 ant는 이렇게 썼대요. 그 다음에 so 네모칩니다. What are you going to do for the project? 그 프로젝트를 위해서 너는 뭘 할 거니? 라고 이렇게 물었잖아요. 그랬더니 뭐, I am going to 이렇게 나와야 되긴 하지만은 지금 밑에 대답은 뭐가 나와요? I am thinking of 이렇게 나오죠. I am thinking of making a robot dog that can walk 합니다. 자, 여기서 조금 중요한 부분이 I'm thinking of making 여기까지 끊어줘야 돼요. 그럼 나는 만들 생각이다 이런 얘기요. 만들까 생각 중이다. 뭘 만들어? A robot dog을 만들까 생각 중인데 뒤에 나오는 that 동그라미 칩니다. 요 that은 robot dog을 꾸며주는 관계 대명사 얘기고 can walk를 같이 합쳐갖고 해석을 하면은 robot dog은 robot dog인데 뭐 할 수 있는 dog? 걸을 수 있는 robot dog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해석하면 걸을 수 있는 robot dog을 저는 만들까 생각 중이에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로봇 개입니다. 자, in fact 사실은요, I started already. 저는 이미 벌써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말? How's it going? 어떻게 돼가고 있니? 그러니까 not very well. 그렇게 잘 되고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안 좋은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the science contest is next month. 그 과학 대회가요, 다음 달이에요. 그리고 I don't think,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I will be able to finish it in time 합니다. In time은 제때 맞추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제때 맞추어 저는 그것을 끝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약간 안 좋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당연히 뭐라 할까요? 그래, 니 안 좋을 것 같다. 니 때려치워라. 이렇게 얘기를 안 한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don't give up. 포기하지 마. I'm sure. 나는 확신해. You will be able to do it. 너는 그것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 라고 얘기하니까 thank you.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마지막 말은 I'll try to do my best. 최선을 다해볼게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자, 나머지 대화 내용들은 어, 크게 뭐 중요시 여겨지는 부분은 없어요. 그러니까 대화 내용에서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 정리해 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보고요. 어, 그 다음에 어디로 넘어가냐면은 십이 페이지 보겠습니다. 십이 페이지. 시간이 좀 되나 모르겠네. 어, 십이 페이지 요것만 조금 더 보고 나머지 대화들은 여러분 보시면 돼요. 자, after we read 별표치입니다. 요거 인터뷰 내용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인터뷰 내용이니까 음, 이 글과 관련돼서 인터뷰 내용과 짝을 지어서 이제 뭐 빈칸에 알맞은 거 넣는다라든지 아니면은 이 내용과 매치를 시켜갖고 조금 내용이 조금 알맞지 않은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점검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리포터와 윌리엄이 나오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어떤 일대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windmill을 만들어내긴 어떤 그 과정들을 전부 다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 얘기고요. 그 다음에 grammar in use 같은 경우에는 요건 아직 문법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요거는 어, 수업 시간에 다시 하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think and write 별표칩니다. 자, 이 사람 누구 얘기냐면은 토마스 에디슨에 관한 얘기입니다. 토마스 에디슨에 관한 얘기. 그래서 토마스 에디슨 참 읽어볼게요. 토마스 에디슨은 was in Milan. 자, 밀란이라는 곳에서 태어났는데 오하이오주래요. 이월 십일 일 천팔백사십칠 년에 태어났답니다. He entered school in eighteen fifty-five. 천팔백오십오 년에 그는 학교에 들어갔는데, 입학했는데, 그러나 he dropped out. 네모칩니다. 아까 중퇴하다, 그만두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러니까 drop out 중퇴했습니다. After a few months, 몇 달 뒤에 중퇴를 했대요. 그래서 after years of hard work, 열심히 일한 몇 년 뒤에 he made his first invention in eighteen sixty-nine. 천팔백육십구 년에 그는 첫 번째 발명품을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he started the Edison Electric Light Company. 그래서 그는 에디슨 전기 조명 회사를 만들었는데 그는요 어, 천구백삼십일 년 시월 십팔 일 날 죽었답니다. What is special about Thomas Edison is, 여기서 what은 뭐뭐 하는 것. 아까 우리가 this is what I needed 기억나죠? 그 what도 마찬가지 것이고요. 자, what is special 특별한 것. 무엇에 대한? 토마스 에디슨에 관한 특별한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that 세모치고 He invented more than one thousand things 가죠. 천 개 이상의 것을 발명했다는 거예요. That made life better for the world. 세계를 위해서 세상을 더 좋게 만들어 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쌤이 설명했던 부분이 어, 지금 문법을 제외하고는 설명을 다 했어요. 요거 설명하는데 지금 한 1시간 정도가 걸렸습니다. 똑바로 보셔야 돼요. 서부중, 아, 서부중이랍니다. 서대구중. 알겠죠? 똑바로 보시고 보시고 또 보시고 해야 돼요. 여기까지.